오늘 느헤미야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리를 채우는 헌신이 사명을 이루게 한다. 자리를 채우는 헌신이 사명을 이루게 한다. 본문 요약은 성벽 재건만으로 사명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성읍으로서의 예루살렘은 이제 보다 더 온전히 예루살렘을 재건하기 위해서 이제는 예루살렘에 거주해야 될 사람들을 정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전문맥으로는 하나님의 언약에 인봉했던 사람들의 실명을 우리가 살펴보셨습니다. 그래서 십 장 전체에 보면 언약에 인친 사람들, 우리 약속했습니다. 실명이죠. 약속에 인친 사람들, 그 언약에 맹세한 사람들과 그리고 또 백성들이 마땅히 그 언약을 한 맺은 사람으로서의 해야 할, 뭐 어떻게 보면 종교적 의무죠. 신앙의 의무, 말씀과 율법에 우리가 이렇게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까지 보셨어요. 그래서 어제도 우리 한 열 가지 정도의 이제 그들의 의무와 또 순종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은 안식일에 관한 준, 안식일 준수, 그리고 이제 뭐 십일조, 하나님께 십일조 드리는, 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 이런 말씀이 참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어제 십 장의 마지막 삼십구 절의 하반절이었으며, 하반절이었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던 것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인상적이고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이 말씀은 상당히 도전적이고 우리의 실천을 요구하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여겨졌죠. 자, 이렇게 초막절을 지나면서 칠월 달의 절기였어요. 칠월 달에 세 가지의 절기, 시작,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었어요. 이 초막절을 지나면서 사람들은 에스라의 성경 낭독과 그리고 성경 교사였던 레위 사람들의 헌신을 통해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의 자기들의 신앙을 이제 새롭게 모색해가는 과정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색하기에 이르게 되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에 살아야 할 사람들을 결정하는 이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런 장면들이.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 읽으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좀 생경하지 않으셨나요? 아니, 뭐 사람 살 사람을 결정을 해.
우리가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사실 몇 가지 해결해야 될 연구 질문이 있습니다. 연구 질문. 느헤미야 시대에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은 어느 정도 있었단 말인가? 어느 정도 있었는가? 이런 질문들은 성경에 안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다른 연구나 참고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연구 질문이라고 하죠. 어, 요것이 해결되어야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상당히 접근하기가 쉬워집니다. 쉬워져요. 자, 일단 먼저 우리가 일 절과 이 절을 좀 읽어보겠는데, 일 절과 이 절 읽으시면서 왜 이런 말씀이 나왔지? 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떠올려 보셔요, 여러분들이. 자, 일 절, 이 절 시작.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일 절에 보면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했고 그리고 백성 중에서 제비를 뽑았다. 제비를 뽑아가지고 그 중에 십분의 일은, 백성 중에 십분의 일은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이거는 거주하게 하고잖아요. 말씀에 강제성이에요. 뽑힌 자들은 여기가 싫어도 살아야 돼, 그 말입니다. 맞지요? 맞지요? 싫어도 살아야 돼, 그 말. 누구나 좋아하는 곳이라면 선착순이었겠죠. 뭐 받았겠죠. 이제 그만. 근데 이제 그게 아닌 거예요. 예. 너희들 뽑힌 사람 중에 일 번 뽑은 사람 다 나와. 너희들은 이제 여기서 살아야 돼, 그 말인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들에 거주하겠다는 거죠. 유다 지역에 퍼져 있는 다른 많은 지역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후반부가 성 외에서 사는 사람들에 대한 어, 내용들이 쭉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다면 왜 제비를 뽑아서 이들로 강제 거주하게 해야만 했을까? 이런 질문들이 우리가 이제 연이어 붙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일상생활을 살아간다는 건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도 보면, 이 절 보세요. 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원하는 자들, 뭐죠? 자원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일부 십분의 일은 뽑고 나머지 충원되는 인원들은 자원해라, 너희들 중에. 자원하는 사람들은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백성들이, 백성들이 자원하는 사람들에게 박수 쳐줬다는 거예요. 너희들 잘 결정했다. 복을 빌어주었다고 성경은 오늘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 성벽이 재건되는 상황까지, 그리고 초막절을 지키는 이 단락까지 오면서 우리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풍족하고 부요하고 그런 이미지들을 우리가 떠올렸다면 그건 우리의 상당한 오해라는 것입니다. 상당한 오해더라. 예루살렘에는요, 전체 면적에 비했을 때에 상당히 적은 수의 인원들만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정설이에요. 예, 상당히 적은 인원들. 이게 납득이 돼야 되잖아요, 우리가. 왜 그렇지? 왜 그럴 수밖에 없었을까? 당시 느헤미야 시대의 예루살렘은 사람이 거의 살고 있지 않고 있는 정황들이 발견되어집니다. 자, 성경책 있는 분들은 느헤미야 칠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칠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칠 장 삼 절과 사 절인데 하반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하반절 자기 집. 칠 장 삼 절의 하반절 자기 집 시작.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사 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라고, 너희들 성벽을 건축했는, 건설했는데 너희의 집 맞은편은 너희들이 건, 너희들이 파수해야 돼. 그 이유가 뭡니까? 성읍은 큰데 인구수가 적다는 거예요. 뭐죠 이게? 인구 밀도가 낮다는 걸 말하는 거죠. 그 당시의 성읍 등을 중에서도 예루살렘은 인구 밀도가 아주 낮아서 그 말인 것이다. 게다가 주거 환경도 어때요? 상당히 열악했죠. 어, 그들이 미처 살 집도 어, 미처 다 짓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요런 말씀들을 추정해 보면 중앙에는 성, 성전이 있었죠. 성전이 완공이 되어 있어 세워져 있었고 스룹바벨 성전. 그 주변에는 지금 성벽이, 우리 지난 지지난주 금요일 기억나시죠? 이렇게 성벽이 이렇게 다 세워져 있는 상태이고요. 그런데 도시 안에는, 그 성 안에는 사람들이 그다지 살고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게 분명해 보인다는 거예요. 더욱이 우리가 일 차 포로귀환 때 돌아왔던 인구 몇 명이었습니까? 약 오만 명. 이라는 인구가 대략 한 십에서 이십만 명 사이가 될 거잖아요. 뭐 곱하기 삼 하면. 그런데 그들은 다 어디에 살고 있었습니까? 칠 장 육 절을 보십시오. 칠 장 육 절의 말씀을 잘 관찰해 보면요, 각기 자기들의 성읍으로 돌아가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기들의 성읍들로 각자가 돌아가, 그러니까 이 오만 명, 십만 명, 십오만 명이 때로 모여다가 예루살렘에 그냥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다 흩어져서, 어? 흩어져서 어디 살겠어요? 자기 고향에 살겠죠.
자기 선조들이 살던 곳, 자기 부모네가 이끌어가는 곳, 각각의 집성촌으로 남유다의 각처로 흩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살게 되는 거예요, 상황이. 자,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어 있었고 사마리아를 비롯한 주변의 군사적인 위기는 자주 자주 도드라졌으며 인구가 적었기 때문에 경제활동에 있어서 어떻겠어요? 상당히 제약이 많겠죠. 더군다나 예루살렘은 해발 구백 미터의 고산지 도시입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태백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태백과 같이 고산지 도시. 태백에 뭐가 없어요. 예전에 그 관광 그런 거하고 뭐 자원시설 몇 개 관광시설 몇 개 있고 없어요. 고산지는요, 땅이 척박해. 산이니까 척박해요. 그러니 거기에 누가 먼저 들어가서 이렇게 어, 살고 싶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처럼 지도자들이 먼저, 왜? 의무가 있으니까, 책임이 있으니까. 어. 그런데 백성들은 대부분 원치 않았던 그런 것 같아요. 비록 공사를 하고 그곳에 성벽과, 성전과 성벽을 세웠다 할지라도 그건 그거고 내가 거기서 사는 거는 나는 원치 않아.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시골 가면은 우리 뭐 힐링 하잖아요. 어디 우리 휴가 가면은 어디 뭐 시골 같은 데 꼴짝이 데 들어가, 아 좋다 그러잖아요. 근데 좋은데 정작 거기서 살 수 있어요? 불편하잖아요. 여러 가지 뭐 제반 시설들이. 땅은 좋은데, 아니 그곳의 환경은 좋은데 거기서 살기는 불편한. 어쩌면 지금 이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그런 마음들이 강하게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왜? 여기에 살아야 이곳이 부흥되니까 제비를 뽑아서 강제 거주를 지도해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이제 좀 이제 접근이 되시죠? 그러니 이곳에 살겠다고 지원하는 사람들에겐 박수를 쳐주는 상황이 발생이 된 거예요. 우리 시골에 지금도 이제 인구가 빠져나가잖아요, 우리 시골들이. 그래서 뭐 역이민 이런 거 아세요? 역이민. 해외에 있는 우리 나간 동포들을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서 여기에 살 수 있도록 뭐 그런 제도도 있고, 또 이제 어 이제 외노자들, 외국인 노동자들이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해주고, 혹은 청년주택이 이렇게 아주 싸게 뭐 뭐라 뭐 백 원 아파트, 만 원 아파트 그러잖아요. 시골에서 주변에 우리 인구가 점점 소멸돼 가고 있는 그런 정책들을 통해서 거기서 막 살게 한다고요. 사람이 살아야 다음 세대가 보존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 지역이 보존되고 경제가 보존되고 마, 마찬가지인 거예요. 오늘 본문도. 그래서 아, 거기 살겠니? 아유 그래, 너희들 정말 어, 잘 살아야 된다. 잘 살 거야. 자, 이것 가지고 좀 보태봐.
그래서 지원하는 사람들에게 백성들이 축복을 하는 거죠. 일, 이 절의 배경인 거예요. 이게 일, 이 절의 이 맥락인 거예요. 살고 싶지 않았다니까요. 살고 싶지 않았. 집도 없고 농토가 빈약하고 상업 기반도 약하고 이런 이유들 때문에 결국에 해결책은 뭐였느냐? 예, 제비를 뽑아서 제비를 성벽을 재건했다는 말의 의미는요, 그 도시에 이제 외형이 갖추어졌다는 뜻이에요. 맞지요? 외형이. 그런데 외형은 갖춰졌는데 내부에 사람이 안 살아요. 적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스럽게 쇠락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성벽만 있으면 뭐 하겠어요? 사람이 안 살면. 그래서 물론 제사장이라든지 레위인들이라든지 성전에서 종사하는 일부의 사람들은 거주했겠지만, 그러나 선택의 여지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매력적인 곳은 아니었더라. 이 황폐해진 예루살렘이 말이죠. 황폐해진 예루살렘이 뭐 기반시설이 다 그렇게 매력적인 곳은 아니었다. 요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셨다면 오늘 설교는 다 한 겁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다 전한 거예요. 이 연구 질문이 상당히 중요한 거였어요. 왜 예루살렘에 제비를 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가? 이런 질문. 그리고 인구는 얼마나 살고 있었을까라고 하는 이런 질문들. 이런 것들은 이제 연구 질문이라고 합니다. 관찰 질문, 연구 질문, 묵상 질문, 적용 질문. 여러분들이 관찰 질문만 잘 하셔도 잘 하셔도 성경을 이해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근데 이제 그것만으로는 해결 안 되는 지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셔야 돼요. 연구 질문을 던진다든지, 개인적으로 묵상 질문을 던진다든지, 아니면 설교자의 설교를 잘 이렇게 학습하고 이해하려고 애쓰, 그런 게 좀 필요해요. 오늘 말씀이 대표적으로 좀 그런 내용들이었어요. 이 질문이 해결되면 이게 뒤에 나오는 내용들은 쭉쭉쭉 이제 해결됩니다. 이게 쭉쭉쭉 나 풀려집니다. 자, 그럼 이제 보십시오. 자, 일단은 맥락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셨죠? 예, 그래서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성 전체의 면적에 비해서 훨씬 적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이유가 해결이 되었어요. 일, 이 절에 대한 배경이. 자, 그러면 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세요. 우리 성경책을 보세요. 소제목을 십일 장 위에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들 그랬는데, 자, 그런데 이십오 절 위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마을과 주변 동네에 거주하는 사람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예루살렘 성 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각각의 출신별로 정리해 놓은 자료예요. 그 중에 일, 이 절은 뭡니까? 머릿말이죠. 머릿말. 왜, 왜 뽑아야 되느냐? 뽑았다. 제비를 뽑아 살게 했다. 강제로.
그리고 삼 절부터는 그런데 거기에 뽑힌 사람들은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들이야 라고 하는 걸 쭉 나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내용들. 마치 부동산 실명제처럼 누구의 자손, 누가 어디에서 살았더라, 무려 오 대손, 육 대손까지 위로 올라갑니다. 자, 특징만 살펴본다면요. 자, 삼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들, 일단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이죠. 이들 정착하게 되는데 사 절을 보실까요? 사 절 시작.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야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 스가랴의 손자 아마랴의 증손 스다야의 현손 마할렐렐의 오 대 손이며, 고조 위로 올라가는 거죠. 사실 이런 족보가 많지 않아요. 우리도 여러분 족보 따지면 몇 대까지 올라가요? 보통 많이 올라가야 할아버지예요. 지금 이 시대에 할아버지? 좀 더 올라가면 그래 뭐 증조 할아버지? 거의 맥시멈 거기까지일걸요. 증조까지 해봐야 삼 대밖에 안 돼요. 근데 사 대, 오 대까지 올라가요. 오 대까지. 이 말은 뭘까요? 예, 이 사람들의 유대, 유다 정통성에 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확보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자손들이 성내에 살기로 결정됐는데 이 사람들의 내용이 구 절까지 갑니다. 음, 지금 동그라미로 지금 문단 나눠주고 있어요. 동그라미로 구 절까지 갑니다. 자, 그래서 유다 자손은 육 절 보세요. 육 절에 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몇 명이요? 사백육십팔 명. 자, 베냐민 자손은요, 구 절을 보세요. 구 절 하반절에 몇 명입니까? 구백이십팔 명. 그렇죠. 구백이십팔 명. 그러면 도합 몇 명이죠? 천삼백구십육 명의 유다와 베냐민 자손들이 거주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남자들이죠. 계수한 인원의 숫자는 남자들 약 천사백 명 곱하기 삼 정도 하셔야 돼요. 삼 정도 하셔야 돼요. 뭐. 자, 그래서 삼 절부터 구 절까지. 자, 그리고 이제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예배를 돕고 세우는 자들, 제사장들의 명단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십 절 보세요. 십 절에 보면 십 절에 제사장 중에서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죠? 십사 절 보세요. 몇 명입니까? 십사 절 백이십팔 명의 제사장 무리가 살고, 살게 되고, 십오 절로 십팔 절은 레위 자손들인데 십오 절 보세요. 레위 사람 중에는 이렇게 돼 있죠. 마지막 십팔 절 달라가 몇 명이에요? 이백팔십사 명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이 거주하게 되었더라. 자, 그래서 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성 내에 사는 사람들, 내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마지막 삼십육 절까지는 성 외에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문단 그렇게 구분돼요. 예, 그러면 이 본문이 내용은 좀 건조하지만 전체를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자, 이십오 절 봅시다. 이제 이십오 절 시작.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동네 주변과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그래서 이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쭉 또 오늘도 이게 나열되어져 있어요. 쭉 나열되어져 있고, 자, 어디 어디 살았더라. 이게 지금 남유다만의 땅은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의 일부 땅, 또 주변에 있던 땅들을 같이 흡수하고 있어요. 포함하고 있어요. 포함하고 있고. 자, 그래서 이제 쭉쭉쭉 넘어가면 마지막 삼십육 절. 삼십육 절 시작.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자, 요 구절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마지막 절. 유다에서 온, 유다에서 온 레위 사람들 가운데 일부는 베냐민 땅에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번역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은 예루살렘 성내에 정축, 정착하게 되었고, 나머지 십분의 구가 예루살렘 이외의 다른 지역들로 이처럼 퍼져서, 퍼져서 살게 되었더라 라고 지금 이제 오늘 말씀은 쭉 이제 정, 전하고 있던 것입니다. 요 내용이 우리 십일 장 전체의 본문 구조와 또 간단한 해설입니다. 물론 우리가 전문맥에서 이해하는 이 배경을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오늘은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자, 우리 기도 제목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시작. 맡겨진 자리에서 기쁨으로 채우는 사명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자, 성벽의 건, 성벽의 건축은 끝났어요. 끝났지만 도시는 비어 있었단 말이죠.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주님, 그 빈자리, 그 빈자리 제가 채우겠습니다. 그거 아닙니까? 그 빈자리 제가 채우겠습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가끔 이제 하시는 말씀이 어, 교회의 빈자리를 내가 채워, 내가 채워야 되는 빈자리에 대한 의식이 있으셔요. 물론 우리 모든 분들이 이제 그러하시겠지만, 그래요, 여러분. 우리 기쁨의 교회 안에 어, 채워져야 될 빈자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누가 채워야 될까요? 내가 채워야 되죠. 내가 있을 그 자리에, 내가 그 예배의 삶 속에 내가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어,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사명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이제 어떤 분들이 뭐, 뭐 이렇게 내가 전도해야 되는데, 아니면 뭐 제가 와서 뭔가 좀 해야 되는데, 뭐 그런 표현들을 쓰셔요. 뭐 이제 저희 내면 늘 하는 말씀이 뭡니까? 예, 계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죠. 그 자리에 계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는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의 이 성벽을 지은 이후로 성벽 안에 살아야 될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오늘 누가 살까요? 오늘 여러분들이 자원하여 기쁨으로 손을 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사명을 이루는 길이더라는 거예요. 오늘, 오늘 사명을 이루는, 내가 제비 뽑혀가지고 아 살기 싫었는데 억지로 가서 앉아가지고 살고 그게 아니라, 아, 주님, 제가 주님 살겠습니다. 그곳에 제가 살겠습니다. 불편하지만, 불비하지만, 아, 꼭 우리 교회를 보는 것 같네. <laughs> 불비하지만 그러나 주님 그곳에 제가 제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 자발성과 적극성, 그것이 우리의 신학을 단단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단단하게. 우리 대표적으로 성경에 누가 떠올라요? 이런 자발성 그러면 떠오르는 사람 누구예요? 이사야죠. 이사야가 이사야 육 장에 저들에게 내 말씀을 누가 전하러 갈꼬 그랬을 때에 이사야는 뭐라 그랬어요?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러지 않습니까? 정반대되는 반대에 있던 예언자는 누구죠? 예레미야 같은 인물이죠. 주님, 저는 아이라 말할 줄 모릅니다. 저 시키지 마세요. 아, 정말 꼭 저여야 되겠습니까? 그러다가도 하나님이 결국 붙드셔서 쓰셨지만, 그러나 더 기쁜, 더 좋은 거는 뭐겠어요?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제비 뽑히기 전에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아닙니까? 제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언가 시키기 전에, 무언가 부탁하기 전에 교회에 빈자리가 있고 해야 될 일이 있고 사명이 있다면, 아유 목사님, 곧 제가 좀 해보겠습니다. 뭐 그런 태도인 거죠. 주님께서 그거 기쁘게 받지 않으시겠어요? 예, 가장 귀하게 보시겠죠. 마음에 부담이 있거나 마음에 또 하나님의 또 이게 또 부담을 주시는 분들이 있다면 또 마음으로 함께 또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갑자기 누가 한 분이 지금 떠올라가지고, 네, 우리 이십오일 날 성탄절 때 장년부에서 찬양인들도 누가 좀 한 분 했으면 좋겠는데, 여튼 좀, 좀 봐요. 이번 주 좀 지나고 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만, 뭐, 뭐 어찌됐든 그건 그런 건 그런 거고, 이런 것들 빈자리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빈자리를 채우는 것이 사명의 헌신이 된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 시작. 예배를 마음의 중심에 세우는 사람들이 세우는, 세우는 사람이 되게 뭐 가장 중요한 거죠. 가장 중요한 자리는 사실 예배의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은 각자의 각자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입니다만, 어, 교회 안에 우리 공적인 예배들이 있어요. 공적인 예배들에서 내가 있어야 될 그 자리가 있어요. 아, 어떤 걸 말하는 거죠? 예배가 우리 삶의 중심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잘 보면 어, 살아야 될 사람들을 제비 뽑는 것도 있었지만, 그러나 제사장과 레위인들만큼은 적어도 그들만큼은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그들을 이렇게 거주하게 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성벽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전의 역할이 귀하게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성벽을 아무리 아름답게 꾸몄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예배의 정신이, 예배의 섬김이 살아나지 않으면 그러면은 그 성벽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성벽보다 더 중요한 건 성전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우리 마음의 최우선의 우선순위로 세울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예배가 중심이 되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잘하고 계셔요. 지금처럼 하시되 우리의 마음을 더 애쓰시고 이것이 어, 습관이 아니라 뭐라 그러지? 틀에 박히죠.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그런 게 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매일 새롭게 새롭게 우리가 예배 앞에 서야 될 것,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은요. 시작. 보이는 자리든 보이지 않는 자리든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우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이 기록된 사람들의 이름들이 사실은 성 안에 기록된 사람들이 훨씬 더 많긴 했어요. 그러나 성 안뿐만 아니라 성 밖에 거주하는 사람들도 역시 성경은 동일하게 그들의 지역을 소개하면서 동일하게 취급을 하고 있지요. 네, 결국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성 내에 살든 성 외에 살든 하나님의 동일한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이 이들을 품어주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성 안과 성 밖의 이름들이 모두 기록되었듯이 오늘 우리의 우리의 순종도 마찬가지죠. 성 안에서의 순종도 때로는, 그러나 성 밖에 있던 순종도 더욱더 귀하게 보지 않으실까요? 보이는 헌신이든 보이지 않는 헌신이든 말이죠. 우리가 요, 이런 헌신들로 우리, 우리 기쁨의 교회가 정말 유지가 되고 있고, 이런 기쁨의 헌신, 이런 헌신들로 우리 교회가 성도들과 함께 행복한 신앙생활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시죠? 음. 보이든 보이지 않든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세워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자리를 채우는 헌신이 사명을 이루게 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어요. 오늘 내가 채워야 될 사명의 자리는 어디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함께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복되고 귀한 날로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